유하. 에이, 고마워. 친구한테 전화 온다. 잠시만. 야, 나 방송 중. 미안해. 엽떡 말고 없더라 한겨. <laughs> 아니, 내가 친구가 나한테 치치야 뭐 사줄까 해서 내가 없더 했거든. 없더? 없더라고 이렇게 딱 보냈는데 엽떡? 뭐 이래. <laughs> 엽떡이 이래가지고 엽떡 아니라고 <laughs> 해명하고 왔어요. 제가 엽떡을 원래 좋아하긴 했거든요. 네, 대충 보니까 엽떡으로 보였나봐. 그래서 아니 없더라고 없더. <laughs> 괜히 귀여운 척했다가 <laughs> 어이없네. 아까 방금 연락 온 친구가 저 12시면 맨날 전화하는 친구였거든요. 근데 요즘엔 바쁜지 이번에는 내가 방송 중에서 어제 못해가지고 지금 한 거구나.
A few moments later.
아 뭐야, 친구한테 음성 메시지 왔는데 잠깐만, 나 한 번만 들어볼게. 궁금하다. 노래 불렀을 것 같아. 뭐야, 안 들리는데? 저장. 뭐야? 안 들리는데? 노래인가? 아씨. <laughs> 이건 아니야. 내 친구야, 내 친구. 이름 말하기 전에 걔 빨리 껐다, 씨. 아우, 놀래라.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갑자기 나와가지고. 아, 잠깐만. 친구한테 치체로 불러달라 해야겠다. 야이씨. 야이씨. 니거 듣다가 방송에 내 이름 노출될 뻔했다. 치체로 이름 바꿔서 다시 불러라. <laughs> 깜짝이야, 씨. 창피해. 짜. 일단 친구한테 치치로 바꿔서 다시 불러달라 했고요. 아니, 안 들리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씨 데스크탑 오디오에서 들려가지고 깜짝 놀랐네. 아니, 이름 다 안 나오. <laughs> 나는 빨리. <laughs> 친구야 기다리래. 같이 들어도 돼? <laughs> 개웃기네. 너 때문에 내 인생 망했어. 책임져. 이봐. <laughs> 아, 웃기네. 일단 짠. 갑자기 머리가 띵하긴 한데 뭐 별거 안 나왔으니까. <laughs> 이건가?
띠띠야 생일 축하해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빨래 중이야.
미친놈인가? <laughs> 빨래 중에는 뭐야?
끝나면 부를게. 생일 축하합니다.
너 미친놈이니?
사랑하는 치치의 생일 축하합니다. Happy birthday to you. 생일 축하해.
아, 어지러워. 아, 뭐 소개 중이야. 야, 너 소개해달래. 니 목소리 귀엽다고. 빨래는 뭐냐, 미친년아. <laughs> 아, 웃겨. 남자친구? <laughs> 잘해주겠습니다. 소개 좀 진짜. 아, 개웃기다. 아, 네. 처형이라도 불러도 되겠니? 뭔 소리 하는 거야, 진짜. <laughs> 아니, 진짜 타이밍도 개웃기고, 씨. 얘가 노래 부르는데 중간에 갑자기 <laughs> 세탁기 소리 나는 것도 개어이없네.